네, 안녕하세요. 저는 십구 학번 산업디자인과 유용준이라고 하고요. 이번 졸업 전시에서는 제품 인터랙션 디자인과 모빌리티 디자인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어, 이십일 학번 시각디자인과 유서연이고 지금 브랜딩, 브랜딩 디자인 프로젝트, 그래픽 디자인 프로젝트 진행하면서 어, 졸전 작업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학번 윤희경 시각디자인 전공이고요. 졸업전시의 선택 과목은 그래픽 디자인 스튜디오와 브랜드 디자인 스튜디오 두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나는 차근차근 작업하는 타입, 아니면 마감 직전 몰아서 해치우는 타입.
차근차근 진행하는 타입.
차근차근 작업하는 타입.
차근차근 작업하는 타입이다.
제가 몰아서 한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저보다 더 몰아서 하는 사람들이 많은 걸 보고 아, 난 생각보다 차근차근 하는 타입이구나 하는 걸 알았어요.
다시 일 학년 때로 리셋하기, 졸전 두 번 하기.
졸전 두 번 하기 하겠습니다. 일 학년 때는 너무 능력치도 낮고 <laughs> 소통력도 낮고 그래서 음, 다시 돌아가기보다는 앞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을 조금 더 많이 경험하고 싶어서 졸전 두 번 하기를 선택할 것 같고, 뭐 좀 과거를 좀 이렇게 회상하고 반추하고 이런 거를 잘 안 하는 성격이기도 해서 그렇습니다.
다시 일 학년 때로 리셋하기가 흥미가 있네요.
다시 일 학년 때로 리셋하기. 어, 제가 코로나 때 이제 일, 이 학년을 겪으면서 지금 생각하면은 못 해본 동아리들이 꽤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 학년 때로 가면 해보고 싶은 동아리들이 아직 마음속에 있습니다.
그러면 매일 졸전 준비 작업하기, 졸전 준비 한 달에 몰아서 하기.
매일 졸전 작업하기. 이거는 한 달 동안 하면 안 되지 않나요?
매일 작업하기.
매일 졸전 준비 작업하기.
학교 못 오기 vs 학교 갇히기.
학교 못 오기 하겠습니다.
학교 못 오기.
학교 못 오기. 왜냐면 제가 집에서 꼭 이제 푹신한 침대에서 자야 되고 샤워도 매일매일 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학교에 갇히면 너무너무 괴로울 것 같아요.
음. 매일 일 교시, 매일 연강. 연강할 때 점심시간 없음.
매일 연강. 제가 점심 못 먹는 거는 크게 상관없는데 아침에 너무 일찍 일어나야 되는 거는 좀 상관이 있는 타입이기 때문에 매일 연강을 하겠습니다.
매일 일 교시 하겠습니다.
일 교시 하겠습니다. 계절로 일 교시 어, 대학영화를 매일 들으러 갔었는데 생각보다 괜찮고 <laughs> 운동도 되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절대 두고 갈 수 없는 나만의 애장품은?
절대 두고 갈 수 없는 건 사실 없고 다 버리고 가도 큰 문제 없는데 제 몸 하나 잘 간수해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노트북입니다. <laughs> 저희 약 오 년간의 생활이 모두 담겨있고 사실 하드디스크를 쓰지 않고 모든 작업들이 다 담겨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laughs> 버틸만 해서 네.
근데 이미 많은 분들이 얘기하실 것 같은데 저의 애장품은 맥북입니다.
음. 음.
그래서 가방을 고를 때도 맥북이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를 그냥 기점을 두고 그걸로 가방을 선택한다던가, 심지어 해외여행 갈 때도 괜히 불안해서 맥북을 꼭 챙겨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졸업 전시에 대해서 조금 물어볼게요. 지금 현재 나의 진척 정도는?
어, 일단 제가 진행하고 있는 작업의 프로젝트의 이름은 이천육십 년 근미래에 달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을 위한 어떤 우주철학 관점의 장례 방식과 그 장례에서 필요한 장례 용품들을 디자인하고 있고요. 모빌리티 운송 디자인에서는 장례 관련된 차량을 디자인하고 있는데, 어떤 특별히 어떤 진척 단계가 있다기보다는 저는 한 단계까지 한번 쭉 갔다가 이렇게 뒤 처음으로 다시 와서 이렇게 계속 일 회차, 이 회차 반복하는 식으로 해서 내가 미래에 어떤 거를 해야 될, 하면 좋을지를 좀 미리 파악하는 타입으로 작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일단 모든 과정을 한 번씩은 겪었고 이제 모델링이랑 목업하는 과정의 중간쯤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브랜드 디자인 프로젝트랑 그래픽 디자인 프로젝트는 일 학기 때 진행하던 것에서 기획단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됐다고 생각을 하고, 거기서 이제 실제로 어, 이것을 어떤 프로젝트로 시각화를 할 것인가, 그리고 사람들이 어떻게 느낄 수 있도록 실물로 만들어낼 것인가를 이 학기 때 고민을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최종 작업을 그렇게 진행할 예정이고, 브랜드 디자인 프로젝트는 좀 아이들도 의사 결정에 참여할 수 있는 어떤 프로젝트 같은 것을 기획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래픽 디자인 프로젝트 같은 것은 어, 아직은 사실 비밀로 하고 싶지만 어, 이것도 좀 어, 사람의 어떤 삶의 방식이나 살아가는 방식 같은 것을 그래픽적으로 표현한 것을 주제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디프와 부디프를 포함해서 한 오 퍼센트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일 학기 때 했던 모든 작업들을 다 제쳐두고 새로운 기획을 짜기 시작해서 이제 막 시작을 했고요.
음.
지금 설명드릴 수 있을 법한 작업은 브랜드 디자인 프로젝트에서 지금은 없는 국립자연사박물관에 대한 브랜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마음가짐 한마디로 졸전에 대한.
뭔가 졸준이를 하게 되니까 사실 나랑 별로 큰 상관없는 일이어도 뭔가 다른 졸, 졸업 전시를 하고 진행 중인 학우가 뭔가 불편함이 생기면 아, 뭔가 내 책임이 좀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죄책감 아닌 죄책감이 살짝 드는데, 그냥 진행하는 다른 학생들 다 즐겁게 할 수 있고 나도 후에 졸전을 봤을 때 아, 나 졸전 참 잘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작품을 준비하는 것도 있는데 또 졸준이에서 졸업 전시 자체도 준비하잖아요.
네. 음, 네.
어떤가요?
음, 일단 본인의 작업을 하는 것은 개인적인 작업이고 어떤 거를 토의해서 하거나 어, 내가 모자란 부분을 최대한 스스로 보완해 가면서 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졸준이에서 하는 것은 정말 본인이 맡은 바를 서로 잘 분배를 해서 가져가는 그런 팀 작업이기 때문에 어, 서로 그래도 이렇게 밀고 당겨주고 이렇게 끌어주면서 같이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고 그게 본인 작업을 할 때도 많이 도움이 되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며칠 전에 이 차 총회가 있었는데 사실 팀끼리 작업을 하는 와중에는 다른 팀이 어떤 것을 하고 있는지 잘 공유를 못 받기도 하는데 총회를 통해서 이렇게 다 같이 모아보니까 각자 정말 열심히 잘 진행을 해주고 계셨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감동받았던. <laughs>
사십구 동도 이제 올해가 어떻게 보면 지금 상태에서 마지막인데 이번에 졸업하는 것도 마지막이잖아요.
음. 네.
관련된 질문인데 사십구 동 이제 일 학년 입학해서 처음으로 이제 등교하게 됐을 때 사십구 동은 어떤 느낌이었는지 본인에게.
음. 처음 입학할 때는 사실 제가 처음 왔던 게 대청소 날이었던 것 같아요. 약간 차갑다? <laughs> 그리고 잘 정돈이 되어 있다? 음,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고.
어, 저는 병원이 아닌 건물이 이렇게 새하얀 건 처음 봤다라는 감상이 기억이 납니다.
음.
그 미술대학 전반적으로 좀 미로 같다라는 별명이 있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저는 미디어에서 접한 대학의 어떤 강의실이나 이런 것과 저희가 겪고 있는 지금 이 사십구 동의 건물이 상당히 달라서 어, 내가 생각한 대학은 이런 느낌이 아니었는데?
음,
라는 되게 인상적인 기억이 있어요.
만약에 뒤돌아서 일 학년의 나에게 한마디 한다면?
일단 일 학년부터 지금까지 학교 생활을 한 과정을 보면은 그렇게까지 못한 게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너 하고 싶은 재밌는 걸 하라고 말을 해주고 싶고, 굳이 조언을 하자면 복수 전공 준비는 빨리 해라. 그다음에 성장률이 높은 종목에 투자하라. <laughs>
좋은 얘기.
친구를 많이 사귀었으면 좋겠다. <laughs> 한마디 하겠습니다. 제가, 어, 아무래도 저희 학번 친구들이랑 지금은 친하지만 당시에는 이제 비대면이기도 해서 이 친구들을 보기 위해서 서울에 와야 하는데 그것이 좀 부담스럽다고 느껴져서 다소 늦게 친구들이 생긴 바가 있었거든요.
음, 음,
지금 생각하면 되게 좋은 동기들이고 같이 있었을 때 많은 시너지가 생겨서 저희가 제가 삼 학년 때가 되어서 그 친구들과 많은 작업들을 했는데 그래서 일, 이, 일, 이 학년의 시간들이 약간 아깝게 느껴져요.
그러면 사십구 동에서 얻은 것들 중 남겨놓을 것 혹은 가져갈 것.
남겨놓을 것, 물건뿐만 아니고 어떤 정신적인 개념까지도 이제 생각을 한다면 어, 사십구 동에서 어쨌든 제가 나중에 사회에 나가서 어떤 일을 하든 이 사십구 동 이 학교 생활에서 배워, 배우고 어떤 느꼈던 그 가치관대로 아마 살게 될 것 같아요. 제가 여기서 가장 많이 배웠고 가치관이 많이 변했으니까. 그래서 가져갈 거라면은 이 서울대학교 산업디자인과와 이 서울대학교라는 학교 자체가 나에게 가르쳐준 생각하는 방식들을 가져갈 것 같고.
제가 지난 수업들에서 들었던 교수님들의 따가운 피드백들을 잘 정리해서 마음속에 가져가고 싶습니다.
인간관계에서도 그렇지만 디자인 작업을 함에 있어서도 이것 어떤 것을 누구한테 어떻게 연결하는가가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저도 그런 것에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연결하는 법을 배운 것 같고 그걸 가져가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그렇다면 이것만큼은 정말 버리고 가고 싶다, 가져가고 싶지 않다는 기억이어도 되고 배움이어도 되고 한 가지 있다면?
네. 음, 네. 음, 어, 차가운 온도. <laughs>
남겨놓을 것들은 이제 학생만이 할 수 있는 어떤 학생들의 기준에서는 해도 되는 귀여운 실수 같은 것들, 사회에 나가서 하면 안 되지만 학생들이기에 할 수 있는 실수 같은 것들을 좀 남겨놓고 가고 싶습니다.
작업에 있어서 아마추어틱함을 남겨두고 가고 싶습니다. 저는 작업을 할 때 이게 학생작이라는 타이틀이 붙는 거를 좀 안 좋아하거든요. 그것이 긍정적으로 평가하면 학생다운 열심히 한 느낌이 드는 거지만 한편으로는 프로답지 못한 미숙한 부분이 있다는 뜻인데, 졸업을 함에 있어서 그런 아마추어틱함을 두고 이제는 프로의 세계로 당당하게 나아가고 싶습니다.
음.
음, 그럼 가장 큰 가치관의 변화는 뭐예요? 구체적으로 하나만 들면?
일단 뭐가 됐든 내가 좀 내가 흥미있고 재밌는 거를 하면은 내가 그 일을 좀 못하더라도 효율이 생각보다 나온다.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이 다 모두 그렇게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내가 재밌는 걸 하면 나라도 열심히 하기 때문에 그걸 내가 못해도 재밌는 거 해라라는 생각으로 좀 변한 것 같습니다.
사십구 동에서 만난 여러 사람들 중에 어, 기억에 남는 사람 한 명 소개해주고 왜 그런지도 설명을 한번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억에 남는 한 분이 있다기보다 이제 과방에 들어가면 가끔 친구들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을 때가 있는데 그때 딱 돌아봐 주면서 인사를 나누는 그때 그런 친구들의 모습이 기억에 남습니다.
일단, 일단 일구학번 같이 입학한 동기들이 가장 기억에 남고, 그 친구들은 이제 다 여자 학우들이 많은데 그 친구들이 다 취업을 좋은 곳으로 한 친구도 있고 심지어 내년에 결혼한다는 친구도 있고, 그런 거 보면 이제 참 멋있는 것 같고.
우선 제가 사랑하는 동기들 이름을, <laughs> 이름을 굳이 대자면 박설아, 김선영, 신지은, 염승원, 김설하 등등 저의 친구들이 기억에 남습니다.
아, 네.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교수님이 한 분 계신데요. 현재 애니메이션과 모션 그래픽을 진행 중에 계신 최중원 교수님에게 늘 감사한 마음을 지니고 있습니다. 제가 졸업 전시를 앞둔 작년도에 교수님께서 운영하고 계신 스튜디오 피칸트에서 약 일 년 동안 인턴 생활을 했는데요.
음.
그러면서 굉장히 많은 매체들을 디자인을 해보는 경험을 해봤고, 또 실제로 그것이 어, 클라이언트에게 어떻게 다가가야 하는지도 많이 알게 되었고, 또 디자이너로서 어떻게 스튜디오를 운영, 운영할 수 있는지 등등 많은 경험을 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중원 교수님들 감사합니다.
사십구 동을 떠나서 그리고 대학 시절을 뒤로 하면서 우리가 짊어진 이삿짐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사 년 혹은 그 이상의 대학 시절을 보내면서 많은 수업도 듣고 많은 경험을 했지만 결국 남는 것은 함께했던 동기들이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디자이너는 특히 어, 그런 커뮤니티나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동료들의 영향이 굉장히 많은 직업이라는 생각을 점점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저는 좋은 교수님도 있고 뭐 좋은 수업도 있었지만 결국 같이 했던 동기들을 졸업 이후에도 되게 자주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삿짐에 육 인 혹은 그 이상을 꾹꾹 눌러 담아서 제가 보쌈해 가겠습니다.
저희가 여기서 배운 것들이 친구들과 지낸 그런 시간도 있고, 뭐 혼자 작업을 진행한 시간도 있고 그랬었는데, 어, 어쨌든 어, 내가 가진 것들을 혹은 내가 발견한 것들을 잘 연결해주는 것을 굉장히 많이 배운 것 같고, 이게 인간 관계에 있어서든 아니면 음, 디자인 작업을 함에 있어서 이것을 어떠한 것들을 어디에 잘 연결해 주는가를 많이 배운 것 같고, 또 그것에 집중하고 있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연결하는 법을 어, 이삿짐으로 챙겨서 가져가고 싶습니다.
그러면 같이 졸업 준비하는 학우들한테 한마디 한다면?
어, 같이 졸업하는 산업디자인과 학우 여러분, 끝까지 산업디자인과 학우 여러분, 그리고 얼굴은 잘 모르지만 어쨌든 한 공간에서 같이 열심히 일하고 있는 시각디자인과 학우 여러분, 끝까지 재밌게 합시다.
아, 올해 진짜 멋있는 친구들이 진짜 다 같이 <laughs> 출전을 하기 때문에 정말 기대가 많고 정말 저도 영광이고, 어, 그리고 제가 좀 작업을 진행하면서 봤을 때 다들 하고 싶은 게 있고 개성이 확실한 그런 친구들이어서 그런 본인만의 세계나 작업이나 그런 것들이 온전히 잘 드러날 수 있는 그런 전시가 되기를 기대해보고 있습니다.
다들 화이팅 하시고 절대 욕심 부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